가만 있어봐. 쭉 가면은 오류동 IC, 문래동 사거리, 오른쪽 가면은 영등포 청과시장. 문래동으로 가야지. 가만 있어. 여긴가? 송호의 꿈. 가만 있어봐. 이쪽으로 들어가보자. 어머, 꽤 어두워. 오씨, 좁은 골목이야.
야, 대선제분 이렇게 써있네요.
가자. 아야,
아, 문래동 잘 모르겠네.
오씨, 개 조심하래. 야, 큰 기계. 야, 철공소가 많구나. 어.
철공소 엄청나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빈티지 여행입니다. 자, 저는 한국 최초의 단지형 공공주택 문래동 지역에 왔습니다. 1942년도 세워진 조선주택영단에서 만든 영단주택 지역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선주택영단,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이 만든 주택조합입니다. 일본인들은 당시 주택난을 한창 겪던 1940년도 초에 조선주택영단이라는 기구를 만들었습니다. 그 기구를 만들어서 서울 각지에 뭐 인천이고 지방이고 이렇게 만들었더라고요. 자, 서울 지역에는 이곳 문래동 지역, 그 다음에 저 상도동 지역, 대방동 지역, 신길동, 뭐 이렇게 또 그 외에 또 여러 군데 또 있더라고요. 뭐 보니까 제가 지난번에 보니까 신당동 쪽에도 있고 도남동 쪽에도 있고, 일단 기억나는 게 그 정도입니다. 조선주택영단에서 지은 가장 큰 대규모 주택단지는 상도동 지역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다른 데는 다 없어지고 지금 유일하게 일제강점기 때 지어진 주택형 단지, 바로 유일하게 남아있는 데가 바로 이 문래동 단지입니다. 저 위에 다방 있네. 옛날 다방이다. 상진다방. 일본인들은 조선주택영단을 만들고 조선에다가 한 6만 호 정도 이상을 지으려고 계획을 했던 모양입니다. 그런데 해방되기 전까지 한 1만 호가 조금 넘게 지었던 것 같습니다. 그거는 여러 가지 뭐 자금난이라든가 전쟁난 속에서 좀 진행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
이곳 문래동에는 한 그때 당시에 690호 정도, 그 정도 규모로 지었다고 합니다. 근데 나중에는 좀 줄어가지고 한 500채 정도. 그래서 이제 동네 사람들이 이곳을 500채 마을이다, 뭐 이렇게 불렀습니다. 자, 그 전에 이제 문래동 지역에 대해서 잠깐 지명 유래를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제강점기 때는 문래동을 사옥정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왜 그러냐면 이때 당시 이곳에 어떤 면직물 공장들 이런 게 굉장히 많았던 모양입니다. 경성방직, 뭐 유명한 회사죠. 그걸 필두로 해서 여러 뭐 많은 면직물 회사가 있어가지고 당시에 사옥정이라고 불렀습니다. 이 문래동을. 그 앞에 그 사자가 바로 한자로 실사자입니다. 그래서 사옥정 이라 불렀고요. 그 다음에 이쪽 근처에 이제 안양천하고 도림천이 이렇게 이제 흘러가지고 그 안양천하고 도림천에서 흘러 내려오는 그 모래가 이쪽에 굉장히 많이 쌓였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이쪽 지역을 모래가 많이 쌓이는 마을, 모랫말, 뭐 사천리, 사천리도 앞에가 모래사자겠죠. 그렇게 해서 또 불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물레란 말이 원래 그 방직 산업이 이쪽에 많았으니까, 물레가 따지고 보면 뭐 그 방직 그 산업이 많았으니까 그 방직 공장 이런 게 뭐 따지고 보면 물레가 아니겠습니까? 물레, 그 물레, 그 물레가 이제 조금 이제 음차가 변해서 물레가 문래동 뭐 이렇게 변한 겁니다. 여기 와 보니까 철공소가 정말 엄청나게 많네요. 뭐 철공소가 이쪽에 많은 이유는 그 전에 그 시내, 서울 시내에 뭐 청계천이란가 이런데, 이 철공사 그 있던 그런 분들이 그쪽 쪽에 철거를 함으로써 이제 이쪽으로 이제 60, 70년대 많이 이주를 했다고 합니다. 이쪽 지역으로. 자, 그래서 그렇게 조성이 됐고요. 지금은 뭐 이렇게 문화마을 해가지고 예술인들이 많이 들어와서 보다시피 이렇게 또 철공소하고 조화롭게 자, 이렇게 가게를 하고 운영하고 있네요. 자, 오래된 빨간색 공장형 건물 이렇게 보이네요. 자, 여기 뭐 맥주 그런 걸 운영하나 보다.
자, 일본 사람들은 이곳에 총 5가지 유형의 건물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똑같은 형태의 건물인데 어떤 신분에 따라서 주거를 하게끔 만들었습니다. 그 5가지 유형이 갑을, 병정무 이렇게 만들었는데, 갑과 을형은 일본 사람들이 실내에 화장실을 이렇게 둬서 편리하게끔 사용하게끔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병정무는 병만 화장실 있고 나머지 이제 정하고 무형은 조선 사람들이 다 세 가지 유형을 사용을 했는데, 두 가지 나머지 정하고 무는 화장실이 없는 형태여서 공동 화장실을 사용했다고 합니다. 원래 이제 일본 사람들이 이곳에 이 건물을 만들 때 좀 이렇게 조선식에 맞춰가지고 온돌식으로 만들려고 했는데, 나중에 좀 이렇게 일본 다다미 형태로도 만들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앞에는 철공소와 조화롭게 또 연탄구이 갈비집도 있네요. 일본인이 만들었던 조선주택영단은 해방 후에 대한주택영단, 그 다음에 대한주택공사, 그 다음에 현재는 한국토지주택공사, 자, 이렇게 변했습니다. 철공소와 카페의 조화로움. 근데 와서 보니까 이쪽의 주택들도 예전의 건물들, 자, 이런 것도 많이 좀 이렇게 줄어드는 것 같네요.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
배터리가 좀 떨어져 가지고 잠깐 차를 마시러 들어왔습니다. 일본 사람들이 이쪽 지역에 이렇게 이제 대규모로 공공주택을 만든 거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게 그때 당시 경성 이쪽 인구가 굉장히 많이 불어났습니다. 한 1936년도에는 경성 인구가 당시 한 67만 7천 명 정도, 그 정도였는데 한 41년도 되니까 인구가 91만 명이 조금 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인구가 한 20만? 그게 조금 더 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인구 증가도 있고, 또 이쪽 지역에 그때 당시 방직산업, 면직산업, 이제 그게 굉장히 많았으니까 이쪽 지역에 어떤 그 사람들 일을 시켜 먹으려고 그러면은 어떤 그런 주택단지가 많아야 되죠. 주택이 어떤 공급이 필요했고, 그래서 이제 이쪽 지역에 조선주택영단이 당시에 이렇게 대규모 단지를 만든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문래동 지역뿐만 아니라 상도동, 대방동, 신길동 뭐 이렇게 여러 군데 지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중에 제일 컸던 그 단지가 상도동인데 하여튼 나머지는 전부 다 없었습니다. 현재 남아있는 거는 문래동 지역. 근데 제가 여기 지역 다녀보니까 여기도 이제 건물들이 많이 좀 이게 없어진 것 같아요. 형태도 좀 변하고 그렇게 됐고요. 하여튼 그 조선주택영단이 이제 해방과 동시에 이제 어떤 대한주택 이제 공단으로 영단으로 바뀌고, 50년대에는 또 이제 새로운 어떤 주택 단지가 이제 우리식으로 또 만들어집니다. 그때 이제 만들어진 주택들이 50년대에는 그 부흥주택, 국민주택, 희망주택, 재건주택 뭐 이런 식으로 또 각지에 대규모 주택들이 또 만들어집니다. 하여튼 50년대에도 인구가 엄청나게 불어나죠.
아, 또 배터리가 방전이 돼가지고 다방에 가서 좀 충전을 시켰습니다. 카메라가 또 이거 마테이가 가나? 이렇게 방전이 빨리 되고. 조선주택영단에서 지은 이런 영단주택이 현재 남아있는 이 문래동 지역 말고 또 인천에 가서도 가면은 거기도 이제 흔적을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. 바로 인천의 용현동, 그 다음에 부평의 산곡동 이쪽 지역에 가면은 당시에 지은 이런 영단주택 그곳에도 있다고 합니다. 나중에 시간 되면 저도 그쪽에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. 어둠이 내리니까 카페가 곳곳에 이제 불을 밝히네요. 철공소와 카페.